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른 삼각형 ABC 내부의 점 P에서 AB, BC, CA까지 거리를 PQR이라고 하자. 다음은 PAB, QBC, RCA가 같으면 점 P가 삼각형 ABC의 가임을 증명하는 것이다. 지금 여기서요, P에서 AB까지 내린 거리 있죠. 이 거리가 P, 이 거리가 P고요. BC까지 이렇게 내린 게 Q, 그 다음에 이렇게 AC, 이게 R입니다. 점 A에서 선분 AP 연장선과 변 BC가 만나는 점을 D라고 하죠. 이렇게 연장선 시켜가지고 여기를 D라고 하겠습니다. 사인 법칙에 의해 다음 식이 성립한다. 사인 알파분의 BD. 사인 알파 여기죠? BD는 이쪽. 이 왼쪽 삼각형에서 보는 거예요. 이 삼각형에서 사인 법칙을 지금 쓴 겁니다. 사인 알파 마주보고 있는 변이 BD 이렇게 되고요. 사인 감마 AB, 감마가 여기죠? AB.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오른쪽 삼각형, 이쪽 삼각형에서 보면요. 사인 베타분의 DC, 사인 베타분의 마주보고 있는 변 DC, 사인 델타분의 CA, 사인 델타분의 CA 이렇게 썼어요. 따라서 DC분의 BD 그랬습니다. 여기서 BD 값이요. BD 값이 사인 알파만 일로 곱해주면 되겠죠? 써보겠습니다. BD는요, AB 길이에 사인 알파가 곱해지니까 사인 알파 이렇게 되고 분모에는 사인 감마가 있겠네요. 그리고 DC는요, DC는 사인 베타 일로 곱해주면 되겠죠? CA 길이에 사인 베타가 곱해집니다. 그리고 나누기 사인 델타는 있어요. 그리고 이 모양을 만들려면 이렇게 나누면 되겠죠? 변변 이렇게 나눠보면요. 우변이 AB 사인 알파 여기 있고요. CA 사인 베타 있는데 지금 여기 사라졌죠? 여기 지금 같아지는데 같은 이유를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서 보면 이 감마랑 델타랑 두 개 더한 게 180도 파이가 됩니다. 여기서 사인 이 감마 값이요, 이렇게 바뀝니다. 사인의 182 파이죠? 파이 마이너스 델타로 이렇게 바꿔 쓸 수가 있어요. 이거는 90도 곱하기 2죠. 2분의 파이 곱하기 2 짝수기 때문에 그대로 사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델타고 각을 보면은 이렇게 파이 빼기 델타이기 때문에 자, 180도 빼기 델타 이쪽 2사분면 각이 나와요. 2사분면 각이면 얼사탄코 이렇게 해서 사인이 플러스 값이죠. 플러스이기 때문에 부호가 플러스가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 사인 감마랑 사인 델타는 값이 똑같아요. 똑같으니까 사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요 식에서 이제 요 조건 좀 이용을 해서 정리를 해보면 요 사인 알파 값이요. 요 삼각형 이렇게 보겠습니다. 요 삼각형.
여기 직각이 되겠죠. 높이니까. 자, 이 알파에서 사인 알파 값이요. AP분의 요 P가 돼요. 사인 알파가 AP의 길이분의 P가 됩니다. AB가 이렇게 곱해지겠죠? AB 이렇게 되고요. 나누기 그 다음에 CA 사인 베타 값이요. 여기서 이쪽에서 오른쪽 삼각형에서 또 보면 사인 베타가 AP분의 R이 되겠죠? AP분의 R. 여기서 지금 A 곱하기 P 곱하기 AB가요. P 곱하기 AB가 R 곱하기 CA랑 같아요. R 곱하기 CA랑 같기 때문에 이거 사라지고요. AP, AP 똑같죠? 약분되니까 전체 값이 그냥 1이 됩니다. 나에는 1이 들어가면 되겠죠. 따라서 선분 AD하고 AD는 삼각형 ABC 뭐이다. 자, 이게 1 나왔기 때문에 자, 요 값이 1인 겁니다. 1이라는 거는 두 값이 똑같은 거죠. BD와 DC가 같다. BD와 DC가 같다. 같으면 여기가 길이 같으니까 이 D점은요, BC의 중점이 되는 겁니다. D점. 선분 AD는 삼각형 ABC의 자, 뭐다? 이거 그럼 AD는 중선이 되겠죠. 중선. 이 중선이 들어갑니다. 점 BC에서도 이와 같은 방법으로 증명하면 점 P가 삼각형 ABC의 자, 무엇이 된다? 중선을 다 연결시켜 이렇게 중선, 중선, 중선 만나는 게 무게중심이 되겠죠. 가에는 무게중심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가는 무게중심, 나는 1, 다는 중선. 그래서 5번이 답이 됩니다. 이상입니다.